겨울 cool tone, deep purple. 여름철 햇빛 어두운 데 딱 다니시다 보면은 너무 어두운 컬러보다는 이 반사빛으로 퍼플 컬러가 살짝 보이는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시는 게 저는 정말 강추해드려요. 안녕하세요, 내주의 박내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2025년 여름철 피부 톤별 염색 컬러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중 안에서도 이제 퍼스널 컬러, mute, vivid, deep 등 정말 세부적으로 나누면 정말 많은 끝도 없는데, 여기서 제가 간단하게 톤별 4가지로 딱 나눠가지고 올 여름철 유행할 컬러 그리고 어울리는 컬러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꼭 따라 보십시오. 봄 웜 톤을 갖고 계신 분들은 첫 번째로 우선은 푸른기보다는 약간 붉은기가 더 잘 어울리세요. 근데 이 붉은기가 너무 센 진한 비비드한 컬러가 아니라 약간 파스텔 컬러에 좀 부드러운 붉은기가 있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는 이제 밀크 베이지 컬러. 밀크 베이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두운 머리에다가 염색을 한번 해갖고는 색깔이 절대 안 나와요. 한 번 정도 전체 탈색을 하시고 그 위에 색깔을 붉은기가 없게 덮는 밀크 베이지 컬러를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peach fuzz. Peach fuzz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24년 팬톤의 메인 컬러였었어요. 그래서 봄 웜 톤에 탈색을 하신 분들, 색깔 변화를 주고 싶다 하실 때 peach fuzz를 저는 추천해 드립니다. Peach fuzz 같은 경우에는 샵에 가서 비싸게 염색을 안 하셔도 쿠팡이나 올리브영 같은 데서 이제 컬러 샴푸를 많이 판매하고 있거든요. 댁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게 되면은 손쉽게 색깔을 변화를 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peach fuzz 같은 경우는 색깔이 정말 빨리 빠져요. 샴푸를 할 때마다. 그래서 컬러 샴푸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조금 더 유지력을 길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해 드리는 컬러는 핑크 브라운. 핑크 브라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봄 웜 톤은 푸른기보다는 약간 붉은기 컬러가 잘 어울리세요. 머리 손상 때문에 탈색은 싫다 하시는 분들, 특히 탈색 없이 약간의 핑크 한 스푼을 컬러에 얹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핑크 브라운 컬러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여름 쿨 톤. 저희가 퍼스널 컬러 하시는 분들 중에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컬러가 여름 쿨 톤이세요. 여름 쿨 톤은 약간 맑고 사랑스러운 이미지. 연예인들로 따지게 되면은 이제 장원영님과 아이린님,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분들은 노란기를 하게 되면은 약간 고급스러운 맛이, 그리고 사랑스러운 느낌이 조금 반감이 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컬러는 내추럴 블랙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내추럴 블랙 같은 경우에는 답답해 보이지 않으면서 깔끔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보색 샴푸를 하는 백금발. 요 백금발에 보색 샴푸를 한 백금발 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은 염색으로 토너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보색 샴푸로 가볍게만 해주시게 되면은 노란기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는 컬러는 이제 애쉬 퍼플 컬러. 이 애쉬 퍼플은 탈색하신 분들이 좀 색깔의 변화를 확 분위기 전환을 하고 싶으실 때 정말 추천을 많이 해드리고, 아무래도 탈색만 하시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차가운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조금 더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애쉬 퍼플을 좋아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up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가을 웜 톤 피부톤에 어울리시는 분들. 가을 웜 톤은 따뜻하고 건강한 이미지로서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연예인이 이성경님과 크리스탈님, 어떤 이미지 딱 떠오르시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탈색을 많이 한 파스텔 톤 컬러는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게 되면은 얼굴 자체가 떠 보이고 고급스러운 감이 없어지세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컬러는 중명도의 레드 브라운. 이 중명도의 레드 브라운을 하시게 되면은 피부톤 자체가 더 밝아 보이고 얼굴 혈색이 더 살아 보이세요. 다만 컬러 자체가 너무 고명도로 너무 정말 빨간색의 컬러로 가시게 되면은 오히려 가발같이도 보이실 수 있을 테니까 그거는 좀 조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나는 그래도 탈색이나 이런 좀 밝은 머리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다 하거나 아니면 대비가 너무 많은 하이라이트나 탈색은 추천해 드리지 않아요. sombre나 ombre처럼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컬러의 하이라이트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대비감이 낮아야 이목구비가 훨씬 더 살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어두운 컬러에서 매트한 애쉬 브라운을 추천을 해드려요. 가을 웜 톤 분들은 아무래도 시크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탁한 애쉬 브라운 컬러를 하셔가지고 본인의 매력을 좀 더 어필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마지막 네 번째 겨울 쿨 톤. 겨울 쿨 톤은 보통 선명하고 차가운 이미지의 분들이 많으신데 대표적인 연예인으로는 이제 트와이스의 채영님, 있지의 채령님, 에스파의 카리나님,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밝은 컬러보다는 어둡고 차분하고 약간 차가운 컬러를 추천을 해드려요. 여름철에는 근데 너무 어둡기만 하게 되면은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컬러감이 들어가는 좀 어두운 컬러를 추천해 드리는데, 첫 번째는 미드나잇 블루. 약간 어두운 컬러지만은 약간의 블루빛이 도는 이 미드나잇 블루 컬러를 해서 본인의 조금 더 고급스럽고 약간 신비스러운 느낌을 더 보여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딥 퍼플. 이 딥 퍼플도 마찬가지로 이 퍼플 컬러는 오히려 표현하기가 되게 쉬우세요. 블루보다도 더. 여름철 햇빛 어두운 데 딱 다니시다 보면은 너무 어두운 컬러보다는 이 반사빛으로 퍼플 컬러가 살짝 보이는 이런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시는 게 저는 정말 강추해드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블루 블랙. 이 블루 블랙은 이목구비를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실 수가 있으세요.
너무 밝은 컬러보다는 어두운 컬러를 추천을 해드리는데, 그 어두운 컬러가 여름철 정말 더울 때에는 너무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블루와 퍼플 이런 컬러를 약간의 반사빛을 줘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본인의 매력을 좀 더 어필할 수 있는 컬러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2025년 여름철 피부톤별 어울리는 컬러를 추천해드렸는데 본인 피부톤에 맞는 컬러를 꼭 픽하셔가지고 올 여름도 이쁜 컬러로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